여친이 요가 강사임.
자기야, 요가 한번 해볼래?
아니, 난 상남자고 alpha male인데 삐져서 어쩔 수 없이 가기로 했음.
원래 요가는 레깅스 입고 해야 돼.
아니, 레깅스 나보고 그걸 입고 가라고? 진짜 이거 입고 가야 돼?
엉, 여기 다 그렇게 입어.
뭔가 수상했지만 여친이 이미 준비했다는 말에 결국 입고 들어감. 알다시피 남자라면 민망하게 되어 있음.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아주머니들 밖에 없음. 다들 나를 보면서 수군거림.
어머머머, 남자가 왔네.
아니 뭐야, 남자들 없었어? 자기야, 여기 너무 민망한데.
남자가 처음 와서 그래. 그냥 무시하고 열심히 해봐.
그래, 이미 온 거 수업이나 제대로 듣고 가자. 그런데 진짜 수업 듣다가 큰일 날 뻔함. 여친이 시범을 보이면서 동작을 알려줌.
자, 다리 천천히 올려서 스트레칭.
근데 문제는 이 레깅스가 너무 타이트함. 내가 다리 올리는 순간 아주머니들의 따가운 시선이, 그리고 그 순간부터 수군거림이 더 심해짐. 아니 뭐야, 뭔가 이상한데? 쪽팔려서 그냥 그날만 하고 안 나감. 자기, 나 이제 안 가도 되지?
어, 이제 안 와도 돼.
이거 뭔가 이상한데 왜 이렇게 쉽게 보내주지? 그러더니 갑자기 웃음.
아, 사실 내가 회원들한테 자기 자랑했거든.
자랑을 뭘로 했는데?
그냥 우리 남친 요가 수업 오면 알 거야 이러면서 살짝 힌트 줬어. 히.
와씨, 그냥 거절할 걸 그랬어.